Good morning. Good morning.
Ozone Diary.
어, 제가 제 근황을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저는 아직 호주에 있고 그 영상에 보시면은 비행기 타는 장면 있잖아요. 그거는 한국 가는 비행기가 아니라 지금 제가 있는 골드코스트라는 도시로 이동하는 영상이에요. 어, 제가 구월 둘째 주에 멜버른 생활 다 접고 여기로 이사를 왔거든요. 아무래도 이제 구월부터 호주의 여름이 시작되니까 바닷가 있는 곳에서 좀 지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한국으로 따지면은 부산 느낌? 그런 도시로 이사를 오기로 결정을 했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처음에 와가지고 제가 마사지를 배우고 싶어서 마사지사로 한 달 동안 일을 했어요. 아, 지금도 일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사지 배워가지고 일을 하다가 인터넷에 옷가게 구인 공고가 올라와서 그걸 지원했는데 운 좋게 붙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첫 출근해서 일을 했고요. 이름은 라코스테라고 그 악어 모양 잘 안 보이네. 이거 악어 모양 있는 회사고요. 이게 저희 유니폼이에요. 올블랙으로 맞춰 입어야 된다 해서 그 지난주에 오티 가서 그냥 매장에 있는 거 검은색으로 아무거나 집어라 해서 제일 신상품으로 집어왔어요. 거기 직원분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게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해서 이걸로 받아왔습니다. 사실 제가 호주에 오기 전에 계획했던 게 옷가게에서 일하고 싶었거든요. 그 전에 어, 한국 아디다스 매장에서 잠깐 일한 경력이 있고 나중에 취업할 때 의류 브랜드 쪽으로, 스포츠 의류 브랜드 쪽으로 지원을 하고 싶어서 사실 아디다스나 아니면은 뭐 나이키 이런 리테일 경험을 여기서 만들고 싶었어요. 근데 잘 안 풀려가지고 매장이 그렇게 많던 멜버른에서도 못 구했었는데 여기 골드코스트 와서 운 좋게 옷가게에서 일을 하게 되어서 굉장히 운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제 워홀 제가 한 삼 개월 정도 남았는데 막판에 잘 풀려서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제가 계속 에피소드를 올렸었는데 사실 처음에는 재미로 시작했다가 투자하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뭔가 계속 보상을 원하는 거예요. 조금 더 많은 사람이 봤으면 좋겠고 많은 사람들이 좀 반응을 해줬으면 좋겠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드리는 시간보다 반응이 조금 미덥지근해서 더 이상 업로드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업로드하지 않는다는 게 아예 유튜브를 끝낸다는 게 아니라 사실 제가 어, 이 년 전 이천십육 년부터 운동 유튜브가 하고 싶었어요. 근데 그때 하필 어깨가 안 좋아지는 바람에 운동도 제대로 안 돼가지고 잠깐 접었다가 이번을 계기로 제가 운동에 관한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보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. 아예 계정을 따로 파서 시작을 하려다가 제가 좀 마음이 약했던 게 댓글에 그 마지막 영상 댓글에 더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몇 분 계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 댓글을 보고 아, 애청자가 있구나 나한테도. 그때 어, 살짝 마음이 흔들려가지고 이 계정으로 계속 다른 업로드를 하기로 마음 먹었고, 물론 주된 내용은 제 운동에 관한 영상이 될 것이고 중간중간에 제가 브이로그식으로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해요. 사실 제가 브이로그라는 걸 잘 몰랐어요. 그래서 인터넷에 막 찾아보니까 대충 그런 느낌을 알겠더라고요. 아, 사람들이 이런 걸 보는구나. 그래서 최대한 흥미롭게 만들어서 업로드 할 테니까 어, 계속 봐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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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트릭. 응, 관심 없어? 응? 응? 응, 응, 응. 야. 후, 후. 우와. 응? 우와. 응. 지금 오, no, no, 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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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어이구, 어이구, 침 받았다. <laughs> 침 흘렸다. 침 받았다. 응? 싫어?